안녕하세요, 하럼남입니다. 오늘은 할 일이 없어서 다이소 추천 제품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다이소 자주 가시죠? 그런데 다이소 추천 제품 영상들 많아도 너무 많아요. 영상 몇 개 보다 보면 나온 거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막상 구입해도 얼마 못 쓰고 또 버리게 되죠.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만의 추천 제품. 제가 실제 다 구매한 제품들이고요. 지금까지도 꾸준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중에 4가지만 뽑아봤습니다. 하나하나씩 보시죠. 첫 번째 제품은 보드게임입니다. 다들 보드게임 좋아하시죠? 다이소 구경 가서 쉽게 지나치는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 장난감 코너인데요. 여기서 꿀잼 게임이 하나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추리왕이라는 게임인데요. 어디서 많이 본 게임 같지 않나요? 보드게임 좀 하시는 분들은 클루라는 게임 다들 아실 거예요. 모르신다고요? 검색해보세요. 두 명이서 해도 재밌고 여럿이서 하면 더 재밌다는 바로 그 게임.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죠? 너무 비싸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이소에서 사용 방법이 완전 똑같은 방식인데 보이시나요? 3,000원이라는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기존의 클루 게임에 비해 크기가 많이 작고 말판들도 내구성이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완벽하게 동일하다는 것. 3,000원이라는 가격으로 클루와 같은 게임을 할 수 있다면 너무 괜찮지 않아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구입각 맞죠? 두 번째 제품은 유리 화분입니다. 화분은 인테리어 장식으로 활용할 때 너무 좋은 아이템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유리병에다 키우는 화분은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집 꾸미는데 보통 모땡하우스, 땡플러스 같은 곳에 가서 아이템을 찾게 되는데요. 이건 역시 가격이 만만치 않다는 걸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다이소에서는 이 아이템이 단돈 5,000원이라는 사실. 어떤 화분을 넣어도 근사해 보일 것 같지 않나요? 화분의 크기는 한 뼘 정도 됩니다. 공기청정 효과도 되고 집안 분위기도 바꿀 수 있는 꿀템 소개드렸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바로 이 아이스 트레이입니다. 이건 너무 다들 잘 알고 계시는 제품이죠. 야채를 다져서 보관하기도 하고 물을 얼리기도 하는 틀인데요. 제가 이 영상에 넣은 이유는 요즘 제가 자주 해먹는 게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바로 이 얼음 트레이와 인스턴트 커피고요. 간단합니다. 인스턴트 커피를 세 네 봉지 푼 다음 조금 진하게 커피를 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얼음 틀에 얼리면 아주 꿀맛이랍니다. 바로 맥심 사냥이 돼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아이스 커피를 타 드실 때 얼음 대신 넣어보세요. 훨씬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지 트레이라고 써있죠? 바로 고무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꺼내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유용한 점은 다진 마늘 많이 쓰시죠?
이 얼음 트레이에다가 다진 마늘을 넣어서 얼려두면 하나하나씩 꺼내 쓰기가 무척 편하다는 겁니다. 대신 마늘을 얼린 다음에 이 커피를 먹게 되면 마늘 맛이 날 수도 있다는. 네 번째 제품은 철망입니다. 다이소에 가시면 다양한 크기의 철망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가장 작은 사이즈의 철망 두 개를 케이블 타이로 연결했습니다. 케이블 타이도 다이소에서 구입한 것 같네요. 연결한 철망은 벽에 고정해 주었습니다. 다이소에서 유명한 꼬꼬핀으로 벽에 고정시켜도 좋아요. 이게 은근 무게도 잘 견뎌내서 이것저것 걸 수 있더라고요. 저는 사진을 걸어두는 인테리어 용도로 사용 중입니다. 허전한 벽을 의미 있는 사진들로 예쁘게 꾸며줄 수 있는 꿀템이었습니다.